사실 아이들이 고등 가서 1등급 받고 원어민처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키우는 게 최대의 목표잖아요. 이렇게 하려면 초등 시기가 정말 중요한데요. 초등 때 만 준비하시면 시간 낭비, 돈 낭비하지 않고 영어 실력이 제대로 오르거든요. 안녕하세요. 드림맘입니다. 오늘은 영어를 정말 잘할 수밖에 없는 그 방법과 컨텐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제 제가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영어 강사이기도 했지만 제 아이를 엄마표 영어로 원어민 수준의 실력을 갖게 하고 그리고 영어 1등급을 바꿔서 해외 명문대를 간 그렇게 보낸 경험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영어를 어떻게 하면 보다 효과적으로 그러면서 적은 비용으로 잘할 수 있는지 찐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리고요, 오늘 영상에 무료 체험 신청 댓글만 남겨주셔도요, 단어 교재 그리고 암기 수첩 심지어 상품권까지 드리거든요. 그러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꼭 받아가세요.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아이에게 영어를 잘하게 하고 싶다면 4대 영역을 한 번에 노출시켜서 reading, listening, speaking, writing을 영어 환경에 풍덩 빠뜨려야 영어 실력이 빠르게 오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영어를 잘하는 아이들이 공통적으로 이런 영어 공부법을 했는데요. 근데 단어 따로, 리딩 따로 이런 식으로 하다가 보면 정말 시간도 많이 소요되고 또 흥미를 잃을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아이가 좋아하는 영상을 봤다. 그런다면 원서 음원을 통해서 한 번 더 보고 거기에서 반복되는 단어나 문장을 이제 도화지 같은 데에 써보고 그리고 뒤집어 놓고 찾기 게임을 한다거나 아니면 사다리 게임 같은 걸 하고 단어나 문장을 말하고 써보면서 네 가지 영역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 전에 렘수면 상태에서 아이가 좋아하는 원서를 들으면서 잠자리에 들면 어느 순간 아이가 영어가 툭툭 튀어나오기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그렇게 되는 과정에서 점점 영어를 잘하게 되는 그런 길이 열리더라고요. 근데 사실 부모님들이 영어에 공을 들이는 이유가 수능, 내신 1등급 이런 부분도 정말 중요하지만 더 나아가서는 나중에 성장해서 애가 보다 크고 넓은 세상에서 아이의 꿈을 펼쳐나갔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영어를 좀 잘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 크시잖아요. 그런데 아이 영어 실력을 제대로 올려줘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그렇게 마음을 먹으면 고민되시는 부분이 있죠.
가성비가 좋아야 오래 지속될 수가 있고 또 다른 건 몰라도 speaking을 매일 해서 해외에서 공부하는 그런 느낌을 살려주고 싶잖아요. 그런데 학원을 막상 보내보면 원어민과 말할 기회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또 영어권 친구를 한번 사귀어 볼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만날 때마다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어디 그뿐인가요? 원서 구입비도 만만치가 않죠. 그런데요, 이런 고민의 모든 과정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리고 학원비 3분의 1의 가격으로, 그리고 대치동급 전문 영어 학원에 학습을 할 수가 있어서 요즘에 입소문으로 유명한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실제 이 프로그램이 전국 학원에서 82% 이상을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최고의 프로그램으로 인정받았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제가 엄마표 영어로 아이에게 가르친 것과 너무 흡사해서 오, 이거 효과 제대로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바로 4대 영역을 집중, 반복 훈련을 가능하게 하는 캐츠 잉글리시인데요. 아이 영어를 어떻게 지도하면 좋을지 이걸 보고 좀 대략 난감하다 하신다면 간략히 시연하는 걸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왜 요즘에 대세인지 금방 알게 되실 거거든요. 제일 먼저 추천드리는 기능이 폭슬리 speaking 기능인데요. 아이에게 영어 친구가 생기는 거죠. 폭슬리 친구 한번 만나보러 갈까요? 너무 궁금한데요. 이렇게 폭슬리와의 대화 가이드가 있는데 학습자가 이렇게 설정을 해두면 볼 수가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면
Hi, Sally.
Hi! 아우, 캐릭터가 너무 귀엽다.
You're here again.
<laughs>
Did you enjoy your afternoon?
Yes, I did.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이 있니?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럼 여기를 클릭하면 한글로 써보면 영어로 번역을 해줘요. I wanna be a doctor. 그러면 딱 리액션을 해주면서 아, 너무 amazing하다 이러니까 뭐 말을 할 때 좀 이렇게 신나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Wow, that's an amazing dream. Why do you want to be a doctor?
너무 신박하지 않나요? 폭슬리라는 AI 친구가 매일 4회에서 6회까지 대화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일단 아이들의 레벨에 맞춰서 폭슬리가 너무 재밌게 또 아이와 그 영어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게 영어 회화를 한다라는 느낌보다는 귀여운 또래 친구, 원어민 친구와 얘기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또 영어를 혹시 선뜻 말하기가 힘든 좀 내성적인 친구들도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여기에 힌트 보기라는 걸 클릭을 해보시면 영어로 번역돼서 알려줘요. 그리고 또 폭슬리라는 캐릭터가 아이가 좋아하는 귀엽고 친근한 그런 느낌 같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반려동물 같기도 해서 금방 친해져서 자꾸 얘기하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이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지다가 점점 영어에 자신감을 생기게 되고 부담 없이 발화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어느새 speaking이 늘어가는 걸 보시게 될 거거든요. 여기에 국한된 게 아니라 여기에 더해서 아이랑 대화한 내용이 스크립트로 쭉 하고 나와요. 이걸 보시면 어떤 대화를 하는지 한 번에 짚고 넘어갈 수도 있어서 단순히 회화하는 정도가 아니라 정확하게 실력을 늘리는 그런 체계를 갖춘 시스템인데요. 이제 짜여진 틀에서 대화를 하는 게 아니고 학습자의 말에 맞춰서 반응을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건 매일 사용해서 아이와 엄마도 같이 영어 실력을 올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후에 원어민을 만나거나 아니면은 해외를 가거나 하더라도 훨씬 자연스럽게 대화를 할 수 있겠죠.
All right, let's talk later.
Bye.
See you again.
그 다음은 초등 고학년 때 영어 1등급이 결정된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이게 이때가 영어 어휘, 문법, reading 이런 난이도가 높아지기 때문인데요. 이럴 땐 너무 걱정 마시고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되거든요. 여기에는 어휘와 그림이 매치가 돼서 나오기 때문에 따라 읽어보기도 하고 아이가 틀린 거는 완전히 알 때까지 반복해서 훈련을 하기 때문에 어휘 실력을 탄탄하게 올려줘요. 이게 찐 프로그램이다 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아이들이 단어 외우는 거 정말 싫어하고 또 모르는 건 계속 모르고 지나가고 단어장 끝나면 다른 교재로 또 외우고 이런 지겨운 단어와의 사투를 벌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이 무한 반복이 되고 또 기억에 남을 수 있도록 그림과 매칭돼서 나오기 때문에 직접 읽게 해서 또 발음도 수준급으로 만들어 주거든요. 단어가 초급, 중급 이렇게 그 이상의 것까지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주르르 알아보기, 문제풀이, 따라쓰기까지 되어 있는데요. 학습 시작. 그래서 이미 알고 있는 단어는 체크를 해보세요 라는 거죠. 그러면 그냥 간단하게 단어를 이제 제외하고 학습을 시작합니다.
Watch.
Watch 이렇게 단어를 따라하게 하고 그림으로 한 번 더 볼 수 있게 하고 그리고 단어의 뜻을 써놔서 삼중으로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확실히 기억할 수 있도록 암기를 도와주고 있는데요.
Listen.
그런 다음에 여기 단어 테스트에 들어가 보면 Wake, 일어나다. 이렇게 계속 단어 테스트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러다 보니 진짜 실력이 오르지 않겠어요? 근데 이런 커리큘럼이 너무 대단하다 생각했던 게, 이제 저는 이런 단어나 문장을 익히게 하기 위해서 일일이 이렇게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고 이래서 게임으로 유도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이제 한 어느 몇 달 정도 지나고 나니까 멘탈이 흔들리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작업 없이 아이가 말을 안 할 수 없게끔 그렇게 그림과 매칭을 해서 오래 기억할 수가 있어서 그 지겨운 어휘에 대한 그런 악몽이 아니라 재밌게 꾸준히 하면서 정말 어휘와 문장이 척척 늘어갈 것 같아요. 다음엔 문법을 고민 안 할 수가 없겠죠. 문법은 내신과 수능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국제학교의 친구들도 정말 필요한데요. 문법을 이렇게 아이들이 가장 싫어하고 또 힘들어하는 영역이기도 하지만 이 파트가 한번 정리를 하고 나면 중고등학교 들어가서 1등급 받는데 큰 무리가 없어요. 여기에 문법이 정말 세심하게 신경 썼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고등부 수준까지 영문법 체계를 갖추고 있어요.
적어보자. 4번 Your hat is 너의 모자는 너의 모자가 주어져.
그래서 따로 교재를 사서 학원을 가서 배운다 이러지 않더라도 캐츠 잉글리시가 기초부터 차근차근 내공을 쌓아가면 문법이 탄탄해지겠더라고요.
이 너의
특히 이제 방학 때 집중적으로 공부해서 단권화하면 중고등 때 쭉 볼 수도 있고 그렇게 정리를 해두면 문법 때문에 힘들어하는 일은 없을 거예요. 이제 영어 만점 그런 친구들은요, 이렇게 문법 공부를 할 때 고등까지 볼 수 있도록 반드시 단권하는 그런 작업을 했거든요. 그런데 지겨우면 오래 가지도 못하고 또 기초가 안 되면 쉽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워낙 아이의 눈높이와 레벨에 맞춰서 있어서 문법 고민은 해소될 것 같아요. 문법에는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Hello! Welcome to the Grammar Up class. 어? 그런데 왜 apple 앞에는 an이 붙어 있을까요? Orange, 오렌지? 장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중급으로 들어가 보면
자, 예를 들어서 to catch 볼게요. 너의 모자가 주어져. 이 너의 모자가 어떻다라는 보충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테스트를 할 수 있는 문제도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요. 원서 읽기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책을 많이 읽히고 싶은데 가격이 만만치가 않고, 그나마 기껏 구입했는데 우리 아이가 안 읽겠다 이러면 너무 속상하기도 하고 아깝잖아요. 그런데 캐츠 잉글리시에서는 원서 읽기뿐 아니라 수능 연습을 위해서 유형 독해까지 수준별로 디테일하게 나눠져 있고요. 그래서 이제 학년이 올라갈수록 독해가 어렵다, 잘 안 된다, 그런 걱정에서 해방을 시켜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갖고 있어요. 이제 원서가 무려 2,000여 권이 넘고요. 총 12단계의 Reader's Book이 탑재가 되어 있어요. 처음에 이제 아이가 좋아하는 걸로 시작을 해서 점점 수준을 높여가면 독해 실력도 늘고 중고등 때 영어 1등급은 문제 없겠죠. 마중물 역할을 하는데 톡톡한 역할을 할 것 같은데요. 원서의 레벨은 무려 레벨 1에서 12까지 되어 있고요. 여기서 한번 여기를 들어가 볼까? 이렇게 보면 단어도 있고 reading도 있고 퀴즈도 있어요. Activity도 있고 한번 어떻게 읽는지 볼까요?
The best citizens. Becoming a citizen is a big deal, Anna's grandma tells her. We chose to be a part of this country.
여기에 더해서 수업이 빠지면 좀 아쉽잖아요. 그래서 주 2회 월 8회로 1대6 라이브 클래스도 진행을 해요. 그러니까 아이가 선생님을 직접 만나면서 규칙적으로 수업을 받고 또 또래 친구들과 만나서 좀 더 생생한 영어 공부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학원과 또 홈스쿨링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집에서 엄마표 영어를 하든 또 학원에 다니면서 좀 더 완벽하기 위해서 캐츠 잉글리시를 하든 손색이 없는 스마트 학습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아무리 좋은 학습기라도 아이들이 직접 써보고 또 좋아라 해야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 일주일 무료 체험을 꼭 신청해 보시고 방학 때 영어 실력 제대로 올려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료 체험만 신청하셔도 기기 배송부터 회수는 다 알아서 해주시고요. 그리고 단어 교재와 암기 수첩, 심지어 상품권까지 준다고 하니까 안 해볼 이유가 없잖아요. 네, 영어 실력 쑥쑥 올리시고 싶은 그런 초등 학부모님이라면 꼭 무료 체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무료 체험 신청 링크와 이벤트 소개는 더보기란에 올려둘게요. 이번 방학 때 영어 실력 제대로 올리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드림맘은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이 필요로 하시는 주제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